안녕하세요, 미선입니다. 지금 월악산을 가려고 왔습니다. 오늘은 어, 영봉이 아니고 제비봉을 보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장회나루 휴게소 주차장이고 주차비는 없습니다. 평일이라서 한가합니다. 지금 시간 열한 시 삼십팔 분이고요. 여기서 길을 건너서 등산로 입구가 있다고 합니다. 건너볼게요. 아, 이제 등린이를 탈출한 친구와 왔습니다. 고람지. <laughs> 오늘 미세먼지가 없어요. 서울은 미세먼지가 있는데 이쪽은 미세먼지가 없고 맑음입니다. 자, 주차장에서 좀 내려오시면 왼쪽 편에, 길 건너서 왼쪽 편에 제비봉 탐방로라고 있습니다. 저기 매점 있고 막걸리도 팔고 화장실도 있고 여기 이제 제비봉 탐방로. 저희는 장회 코스로 올라가서 제비봉에서 그냥 다시 이렇게 내려옵니다. 원점회귀. 여기 있네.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냥 이렇게 내려오는 걸로. 이 점 이 킬로미터인데 왕복 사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 열한 시 사십육 분. 헉, 계단. <laughs> 깜짝 놀랐어. 어머. <laughs> 스틱을 빼고 가자.
그래.
어. 시작하자마자 계단입니다. 계단. 그리고 새들이 반겨주고 있어요. 전날 소주와 담금주를 마셨는데 숙취가 좀 있네요. <laughs> 오! 저도 드디어 산에서 꽃을 처음 봤습니다. 어, 이것은 철쭉인지 진달래인지. 아, 새소리. 힐링 코스라고 데려왔는데 계단이. 아, 여기 많다. 진달래인지 철쭉인지. <laughs> 진달래인지 철쭉인지 확실히 모르겠어서 그냥 진달래거나 철쭉이거나 줄임말로 진철이, 진철이라고 할게요. <laughs> 음악 소리가 저기 장회나루 휴게소에서 구슬픈 음악 소리가 엄청 크게 들려요. 아, 칠공팔공 노래인 것 같아. 칠공팔공 노래. <laughs> 또 이거 또 이런 산만의 매력이죠, 이게. 오. 계단 조금 타다 올라오면 이렇게 또 암릉이 나옵니다. 어, 계단만 있으면 지루했을 텐데 다행이네요. <laughs> 생각보다 꽃이 많이 있어요. 어, 진철이가 많이 있네요.
어, 덥다. 더워. 십육 도입니다. 안에 반팔 입었는데 이따가 반팔 입고 탈지도 모르겠어요. 어, 어, 산악인 같아. 어. <laughs> 북한산을 정복한 자요. <laughs> 노래가 아주 <laughs> 너무 잘 들려요. 라이브 카페 온 기분입니다. 새소리 들어가면서 올라가니까 좋네요. 근데 새소리 플러스 칠공팔공 노래. 이렇게 군데군데 어, 진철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녀가 보입니다. 얼마 안 올라왔는데 벌써 뒤에 보이세요? 와, 다행이다. 날씨, 날이 좋아가지고, 그지? 잘 보여.
어, 잘 보여.
어, 친구도 어제 술 마셨고 각자의 집에서 각자 술을 마셨는데 친구는 지금 머리가 깨질 것 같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골이 흔들리고 있어요. 어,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숙취 등산. 땀으로 알코올을 빼야 돼. 겠지만 노래가 계속 들려요. 길이 어, 막 쉬운 건 아니네요. 길이 막 쉽지는 않습니다. 노래가 제 곁을 떠나지 않아요. 우와, <laughs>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죠? 와, 그림이다, 그림. 진짜 지금 옆에 겁나 멋있어요. 와, 무엇인가 이건.
엄청 예쁘지?
오, 진짜. <gasps> 짜라란. 와, 음악 소리가 새소리와 함께 장단을 맞추고 있네. 진짜 멋있죠? 저기가 다 계단이네. 어, 여기가 다 계단. 와, 여기 전망대인데 진짜 멋있다. 새가 진짜 많나 봐. 저 얼마 안 올라왔는데 경치 작살. 와, 진짜 멋있다. 저기 계단, 계단 보이세요? 저기 뾰족하게 제일 높게 올라온 데까지 계단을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어, 계단 지옥이네요. 제비봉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
이쪽 여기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죽이네. 제 뒤로 지금 보이시죠? 이따가 여기로 내려갈 때 경치가 되게 멋질 것 같아요. 이 경치를 보면서 내려가니까 어, 또 다른 지금 올라갈 때랑은 좀 다른 느낌일 것 같습니다. 하, 지금 바람도 살랑살랑 시원한 바람도 불고 어, 지금 이제 땀으로 알코올을 뿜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어, 진철이 많이 폈네. 우짜. 아, 멋있다. 아, 벌써 이렇게 더운데 한여름에 이제 어떡하지? 아, 아, 새소리 좋다. 지금 소름 돋는 건 아직까지 음악 소리가 들립니다. <laughs> 진짜 멋있다. 아, 오늘 날씨가 좋아서 다행입니다. 아직 계단이 더 남았어. 암릉이 꽤 있어요. 거의 그냥 암릉 타고 가고 중간중간에 계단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길이 어, 절대 쉬, 쉬운 길은 아니야. 그냥 올라가는 내내 그냥 계속 이런 조망을 뒤돌아보면 볼 수 있어요. 여기가 암릉이 조금 주의를 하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철이 이쁘게 폈죠? 덥다. 더워. 암릉 타는 재미가 솔솔합니다, 여기. 오, 아, 시원하다. 고사목 진짜 멋있죠? 여기는 진짜 소나무가 멋있는 것 같아. 예술이야, 예술. 저는 여기가 계단이 많을 줄 알았는데 암릉이 많아요. 캠핑 코스라고 했는데 운동 코스. 여러분, 힐링 코스. <laughs> 아, 여름에 오면 여기 덥겠다. 아.
이게 마지막 계단 같기도 하고요. 내려갈 때는 진짜 경치 죽일 것 같아요. 아, 계단이 끝난 줄 알았는데 아, 또 있네요. 숨어져 있었어. 제 심장이 굉장히 바운스하고 있습니다. 후, 릴렉스 릴렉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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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시원해. 와, 공기 좋다. 저기 작은 마을도 보여요. 아, 예쁩니다. 진짜 봄이다, 봄. 마지막 계단인가? 아, 여기 진짜 멋있는 고사목 있어요. 멋있다. 이야, 소나무가 죽어서도 열일하네요.
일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이제
현재 한 시간 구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일 점 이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인데 한 시간. 나는 일로 가겠어. 제비봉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어, 일 킬로미터 통과한 지점에서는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요. <laughs> 아주 코스가 다채로워요. 지금은 좀 흙기, 흙이랑 자잘한 돌 밟아가면서 사부사 올라가고 있어요. 경사도 괜찮고. 근데 여기는 어디 숲속에 들어온 느낌이네. 어, 여기는 조망이 볼 게 없다. 여덟 길이네. 여덟 길이야. 정말 다양하군. 여기 무슨 느낌이냐면 강릉의 괴방산, 괴방산 능선길 같습니다. 제비봉까지 팔백 미터. 근데 오씨, 내리막인데, 어, 뭐지? 이 불길한 예감은? 어, 올라가야 되는데 왜 내리막이 있을까요? <laughs> 어, 제법 경사도가 높아요. 길도 안 좋고. 우회 복병이 나타났네요. 흙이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조심조심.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이렇게 평탄한 길이 나오네요. 아, 새소리 너무 좋다. 길이 지루하지 않습니다. 절대. 털뭉치처럼 생겼어요. 이거는 산수유는 아닌 것 같고. 아, 다시 또 올라가야 되네. <laughs> 아씨, 한참 올라온 것 같은데 끝이 안 보여. 코스가 짧다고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여기. 그래도 월악산입니다. 영봉 가는 길보다는 좀 쉬운 것 같지만 하, 결코 만만한 코스는 아닙니다. 보니까. 아, 제가 지금 배고프고 힘들어서 더 그런 걸지도 몰라요. <laughs> 만개.
꽃냄새 나.
아, 진짜?
응. 다시.
어어어어.
너무 콩콩거려. 북한산 이후에 저거 안 만날 거라 생각을 했는데.
<laughs> 향기 나는 이 노란색 꽃이 엄청 많이 있어요. 네, 꽃이 있어 예쁜데, 아, 코스는 좀 사악하네요. 전혀, 전혀 힐링 코스가 아니다. 이 킬로미터 통과했고요. 어, 한 1시간 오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우와. 하, 아직도 한 번 더 올라가야 되는데 제비봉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고지가 눈앞이다.
가자.
가자, 가자. 와, 여기 심장마비 사망사고 지역. 산행하면서 난 사고 중에 심장돌연사가 제일 많다고 해요. 아, 조심, 또 조심. 천천히, 천천히. 자, 제비봉까지 백 미터 남았습니다. 오, 얼마 안 남았네. 아, 탐방로 아님. 자, 제비봉 도착했습니다. 해발 칠백이십일 미터. 어, 되게 귀엽다. 단양 팔경 중 구담봉과 옥순봉이 동남쪽 머리 위로 올려다 보이는 바위산. 이게 바로 제비봉입니다. 바위 능선이 제비 날개를 활짝 펴고 날고 있는 모습이라서 제비봉이라고 지어졌대요. 시간이 한 두 시간 좀 안 걸린 것 같아요. 왕복 넉넉 잡아 네 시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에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뷰가 아주 좋죠.
아, 따뜻하다. 아, 이 월악산 똥바람 맞으면서 <laughs> 바람이 근데 진짜 많이 분다.
그 불었다 불었다 그거.
음.
나야.
둘 다 컵을 안 가져. 어제 먹은 술 때문이야. 그래서 이 컵라면 먹고 이 용기에다가 커피를 먹어볼까 합니다.
스님이 된 기분이야.
힘들. 어.
설거지.
아, 물로 헹궈서 먹.
어.
<laughs> 커피를 먹기 위해. <laughs> 더러운 주의. <laughs>
네. 음, 딱 적당해.
사발 커피. 비상하셨다면 죄송합니다. <laughs> 음, 뭐 고춧가루 맛도 나고. 근데 맛있어. 맛있어.
어, 진짜.
어.
어, 맞아.
뭐야, 영혼이 하나도 없는데? <laughs> 로봇인 줄 알았네.
아, 대단하다. <laughs>
<laughs> 아까 처음에 올라왔을 때보다는 조금 시야가 뿌얘진 것 같아요. 딱 오십 분 쉬었고요. 이제 내려갑니다. 잘 있어. 아, 근데 여기 아주 바람이 오지게 분다. <laughs> 삼 킬로미터 통과했고요. 세 시간 십팔 분 정도 걸렸는데 확실히 내리막이 더 빠르네요. 오르막보다. 일 킬로미터 내려오는데 이십 분이 좀 안 걸린 것 같아요. 여기 오르막 구간 올라왔고요. 이제 여기 넘어가면 계단이 나오는데 이제 쭉 내리막만 남았습니다. 삼각점이 보이네요. 밑으로 가셔도 되고 암릉 타고 올라가도 됩니다. 오! 물이 어떻게 저렇게 파랄 수가 있지? 아, 진짜 멋있다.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하산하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오른쪽을 돌리면 오, 와, 아, 여기 지금 앞에 경치가 이래요. 오, 좋다. 여기가 더 예쁜 것 같아. 물도 잘 보이고. 저는 여기, 이, 여기 측면, 이쪽 측면 부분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아, 세상에나 내상이나 이렇게 멋진 화산길이 있을 수 있습니까? 아, 멋있다. 여기 바위가 좀 포토존인 것 같아요. 이 바위에 앉아서 찍으니까 사진이 잘 나오더라고요. 자, 여기가 이제 사 킬로미터 중점이고요. 시간은 네 시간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내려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고 싶습니다. 아, 오늘도 얼굴이 좀 탄 것 같은데. <laughs> 하, 저기 계단을 다 만들어서 이렇게 구경도 할 수 있고 고맙네요. 이제 한 오백 미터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장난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그 옆이 그냥 다 낭떠러지거든요. 그래서 뭐 밀거나 뭐 이렇게 장난치면 큰일 납니다. 그냥 여기 지금 능선 위라서 다 낭떠러지예요. 아, 원, 투, 쓰리, 포. 으쌰, 으쌰. 지체지만 난 꿈이 있어. 호강한 너의 모습 그려봐. 미쳐야 본전 아니겠니. 인생 걸어보려 몽하다는 누사 그렇게 열네 개 찾아다닐 것 없어 두고 봐. 아, 내려왔습니다. 네 시 삼십 분입니다. 전체 시간이, 어, 네 시간 사십 분 걸렸는데 운동한 시간은 세 시간 사십 분이에요. 쉬는 시간은 딱 한 시간 휴식했네요. 힐링 코스라고 데려왔는데, 어, 힐링이 되셨나요?
어, view가 진짜 이뻐요. <laughs> 산을 겪어봐서 그런가 괜찮네요. <laughs>
<laughs> 장갑이랑 양말이 색깔이 <laughs> 진달래 같네요.
핑크 여자. <laughs>
<laughs> 옆에 이거 뭐지? 이쁘다.
개나리 아니야? 아닌가?
개나리?
<laughs> 몰라.
미안해. <laughs> 아무 말 때문에.
<laughs> 어, 나 이거 보고 <laughs> 개다리?
이거 그거 위에서 본 거 그거 아니야?
오늘 그래도 물이 잘 보여가지고 조망이 잘 보여서 어, 아주 만족했습니다. 아주 눈이 아주 호강하고 왔습니다. 어, 여기가 등린이 추천 코스라고 많이 뜨는데 개인적으로는 등린이 코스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한 어느 정도 보통 정도 되는 코스입니다. 막 쉬운 구간은 아닙니다. 확실히. 그러면은 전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 주에 무슨 산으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
안녕.
<laughs> 소백산 생막걸리.
예.
<laughs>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제비봉 등산로 입구 앞에 바로 맞은편에 여기 막걸리 팔더라고요. 소백산 막걸리. 월악산 막걸리는 없나?
그래서 항상 갑자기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큰 통 하나에 오천 원씩 주고 샀습니다. 오늘 친구가 사줬어요.
포기, 포기 따라온 것 같긴 한데.
<laughs> 여기 앞에 구담 카페라고 있는데 여기서 아, 한 잔 때리고 서로 가게요. 아, 아 여기가 나루터인가 봐?
그런가 봐. <laughs> 야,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
어. <laughs>